이 남자는 화장실에 들어와 볼일을 보기 전 몰래 감시용 모니터를 설치했습니다. 잠시 후 암살자가 조용히 잠입했지만 그는 선글라스에 장착된 디스플레이 덕분에 암살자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피할 수 있었죠. 암살자의 무기를 쳐내고 그는 순식간에 또 다른 적을 제압했습니다. 격렬한 몸싸움 도중 악당이 그를 뒤로 밀쳐내며 단검을 꺼내들자 그는 벽에 붙어있던 핸드 드라이어를 통째로 뜯어내 방패처럼 사용하며 맞서 싸웠죠. 그는 공격을 피하며 암살자를 붙잡아 소변기에 처박아버린 뒤 그가 암살자의 손을 묶으려는 찰나 또 다른 악당이 문을 차고 들어와 총을 쏘았는데 잽싸게 화장실 안쪽으로 몸을 날렸죠. 암살자는 바닥을 확인하려 몸을 숙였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곧바로 일어서서 화장실의 모든 칸을 향해 총알을 퍼부었는데 탄창을 다 비운 암살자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문을 하나씩 발로 차서 열었지만 여전히 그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죠. 암살자가 네 번째 문을 발로 차는 순간 그는 젖은 바닥을 미끄러지듯 튀어나오며 권총을 낚아채 응사했고 겁에 질린 암살자는 뒤도 돌아보지 못한 채 어깨 너머로 마구잡이 사격을 하며 도망쳤습니다. 악당이 도주한 것을 확인한 그는 탄창을 갈아 끼우고는 화장실 칸 안에 있던 노인에게 이제 안전하다고 노크를 하며 알려주었죠. 그는 곧장 암살자를 쫓아 거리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화사에 남을 전설적인 추격전이 시작되죠. 악당은 오토바이를 탈취해 달아났고 그는 경찰을 말에서 밀어낸 뒤 말을 타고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악당은 오토바이를 탄 채 호텔 안으로 들어가 엘리베이터에 올라탔고 그 역시 말을 타고 호텔로 돌진해 유리로 된 전망용 엘리베이터에 그대로 탑승했죠. 두 사람은 동시에 최상층에 도달했고 그 순간 암살자는 가속 페달을 끝까지 당겨 유리를 뚫고 날아올랐는데 건너편 건물 옥상 수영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도 용기를 내어 뛰어넘으려 했지만 말이 마지막 순간에 겁을 먹는 바람에 하마터면 옥상 아래로 추락할 뻔했죠. 그는 필사적으로 고삐를 붙잡고 버텼고 말은 온 힘을 다해 그를 다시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다시 옥상으로 올라온 그는 암살자를 한번 째려본 후 결정적인 순간에 겁을 먹은 말에게 한마디 했죠.
What kind of a cop are you anyway?